네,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600만 원입니다. 또 망했습니다. 또 망했고, 처음에 600으로 시작했다가 700까지 땄는데, 지금 이제 또 오늘 20만 원 잃어가지고, 오른쪽에 보이시죠? 어제 480만 원도 진짜 울 것 같았는데, 또 잃어가지고 20만 원, 지금 450만 원 됐습니다, 오늘. 진짜 단타를 접어야 되나. 내 목표는 진짜 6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 만드는 거였는데, 전혀 계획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오늘 20만원 이런 것도 복귀 한번 해봐야죠. 오늘 첫 번째로 대한전선을 탔는데요. 대한전선. 대한전선 차트가 예뻤습니다. 차트가 예뻐서 이게 이렇게 싹 올라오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이까지 올라왔다가 한번 눌려줬길래, 아, 이 상승 패턴 그대로 이어가겠구나. 그대로 이어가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저기 들어갔죠. 들어가서 여기 지금 평단이 1525원 찍혔지 않습니까? 1525원 찍혔는데, 이거는 1525원까지 갔다가, 이게 사실 어제 들어갔습니다. 근데 어제 들어갔다가 물려가지고 오늘 겨우 1535원에 팔았습니다. 1535원. 하도 안 올라가가지고 계속 이제 그냥 계속 이제 횡보만 하더라고요. 수익도 못 보고 지금 1525원에 타서 1535원에 팔아가지고 19,929원, 2만원, 땅 파도 돈 안 나오는 2만원을 감사하게, 제가 챙겼습니다. 2만원 챙기고 이때까지는 좋았죠. 그 다음에 제가 들어간 게 실리콘투라는 종목인데, 여기 있죠. 실리콘투. 실리콘투에서 손절을 오지게 했습니다. 실리콘투에서 손절을 마이너스 1.654 마이너스 해가지고, 마이너스 1.46% 해서 마이너스 7만원 정도 손해를 봤는데, 이게 너무 이게 갑자기, 이건 아니고요. 위메이드네. 실리콘투를 좀 보다가, 실리콘투를 좀 보다가 실리콘투를 산 건 아니고, 이거는 나중에 샀고, 좀 오전에 좀 이렇게 챙겨보고 있었습니다. 챙겨보고 있었고, 그 다음에 들어간 게 예, 위메이드 들어갔어요. 위메이드 보시면은 금액이 아직까지는 100주를 470만원, 아침까지만 해도 470만원이 보존이 됐습니다. 470만원이 지금 20만원 꼬라가지고 450만원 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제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위메이드 보니까 아침에 너무 떨어져 있길래 무슨 일인지 싶어가지고 찾아보진 않았지만 이게 여기 지지를 해주면서 슬쩍 그래도 21선까지는 반등을 한번 주지 않을까. 지금 위메이드 보고 있습니다. 위메이드 반등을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47,400원에 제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47,400원. 예, 들어가 보니까 그렇죠. 살짝 올라오는 느낌 보여주면서, 예, 손절가는 46,250원 정도로 잡았고요. 위메이드 일봉 보고 있습니다. 일봉. 그래서 3분봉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예, 올라갈랑 말랑 하다가 네, 점점 올라오죠. 47,650원, 700원. 예, 호가창도 분위기 너무 좋고, 여보세요. 올라가는 호가창은 이게 느낌부터 다릅니다. 이런 걸 잘 봐놔야 돼요. 올라가는 호가창 느낌, 올라가는 호가창 특. 갑자기 47,900원 뚫을 것처럼 해주다 갑자기 폭발하면서 뚫는다. 근데 이걸 발견하기가 참 쉽지가 않죠. 예, 갑자기 왔다 갔다 거립니다. 올라가는 호가장 특. 갑자기 엄청나게 거래가 일어나요. 그러면서 확 그냥 물량을 빼버리든지 아니면 그냥 뚫고 들어가 버립니다. 근데 올라갔었나? 좀 떨어지다가 이때 쫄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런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아, 왠지 뚫어줄 것 같다. 이만큼 48,000원의 물량이 이만큼 쌓아놓은 거 보니까 왠지 뚫어줄 것 같은데 살짝 이제 누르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버텼죠. 차트도 좋잖아요. 차트도 좋고 그래가지고 누르는 느낌이 들은 것 같아가지고 버텼죠. 버티니까 일봉은 현재 이만큼 떨어졌습니다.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버티니까 갑자기 또, 네, 점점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48,000원 뚫어줄 것 같은 느낌 한번 연출해주면서, 자, 이제 900원, 900원 뚫고 950원 뚫고 48,000원 뚫고 나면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고 막 갑자기 날아갑니다. 갑자기 위로 싹 올라가요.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생기는 거죠.
네, 뚫어줍니다. 근데 저는 이때 48,000원 뚫고 이때 그래도 수익 봐서 480만 원이었는데, 근데 이거는 매도했죠. 48,000원에 매도. 그래서 지금 위메이드 1% 수익 봤는데 48,790원 밖에 못 벌었습니다. 시드가 너무 거지 같죠. 쭉쭉 떨어집니다. 제가 파니까. 근데 저는 이거 48,000원 뚫고 아까 실현을 했던 게 위로 장대 양봉으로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았고 그걸로 위메이드를 기억하고 있었는데 다시 보니까 안 그렇네요. 48,000원 딱 뚫어주고 그 밑으로 쭉 떨어져 버리네요. 떨어지는 건 아니고, 그 다음 종목으로 제가 들어갔던 게 실리콘투입니다. 아까 실리콘투 잠깐 관찰을 했었죠. 관찰을 하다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그래도 복구 한번 해주지 않을까, 적당한 선에서 복구를 한번 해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손절가 잡고, 이런 거 들어갈 때는 진짜 저는 조심을 하는 게 손절가는 무조건 잡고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안 잡으면 이게 끝까지 나락을 갈 수도 있어요. 배팅을 하려면은 밑에 어디서 끊어주는 정도는 있어야 돼요. 물론 하루에 맨날 20만원씩 꼴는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은 일단 손절가를 잡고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손절가 안 잡고 옛날에 들어갔다가 진짜 몇 천만 원 다 날린 적이 있어요. 지금 날리고 있죠. 그래서 남은 돈이 이제 600만 원 밖에 없는데 그거마저 150만 원 잃어버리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450만 원 남았는데 어쨌든 실리콘2를 들어갔는데 매수를 그냥 해줍니다. 배팅을 하고, 이때만 해도 482만 원, 480만 원이나 있었는데, 미치겠네요. 실리콘2 매수하려다가 또, 예, 죄송하네요. 죄송합니다. 매수하려다가 안 했네요. 예. 예, 이제 매수한 것만 볼게요. 왜냐면 실리콘2를 제가 여기 매수한 기록이 있어가지고, 예, 기록이 있어가지고 매수를 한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오후에 매수한 건가 보네요. 오후에 69,000원 꼴은 거. 그러면 이제 그 매수한 거 보고, 예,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선 알미늄이고, 다음 남선 알미늄. 남선 알미늄은 제가 매수를 했죠. 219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2190원에 매수를 했고, 매수를 한 이유는 보면은 남선알미늄은 이렇게 초봉에 엄청 급하게 올랐다가 떨어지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가주는 패턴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타이밍쯤에 올라가는 타이밍에 매수하면은 익절을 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싶어가지고, 한 거죠. 보면은 그래서 남선알미늄 근데 마이너스 7만원 잃었죠. 제가 샀습니다. 샀는데 잘 가는가 싶더니 호가창을 보면 이게 아닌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샀는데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바로 꼬꾸라지는 겁니다. 이런 걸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다음부터는 진짜 첫 봉에 10%씩 만큼 땡긴 거는 안 살라고. 너무 위험 리스크가 크네요. 이게 무조건 올렸다가 초반에 세력이 이만큼 올렸다가 그냥 다 패대기 치려고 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 제가 사자마자 봐요. 계속 떨어집니다. 이게 저는 이게 아닌데 하고 있죠. 그래서 이만큼까지 떨어졌어요. 제 손절가가 한 이쯤, 2만 손절가가 21,060원, 네, 이쯤이잖아요. 딱 여기 21,060원 여기 딱 찍어주고, 이거 뒤로는 더 떨어졌어요. 남선알미늄. 이만큼 떨어졌고, 저는 손절 여기서 타가지고 이만 천구백, 아, 2190원에 타가지고 이게 올라갈 것으로 기대를 했는데 이게 나락으로 갔단 말이에요. 더 나락으로 갔는데 이 뒤는 더 떨어졌고요. 근데 여기 이 저점을 건드리면은 아, 이거는 진짜 답이 없다 싶어가지고 손절을 하기로 했고 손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선알미늄 77,000원 엄청 쓰라리죠. 이거 손해보면서 이제 팔았죠. 진짜 480만원에서 30만원 꼬라가지고 450만원 되는 건 쉬운데 450만원에서 480만원 맞추려면 더 더 많이 벌어야 돼요. 그게 시드가 작아가지고 그게 진짜 빡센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네, 남선알미늄이랑 대한전선 그리고 위메이드까지 오늘 한번 복귀를 해봤고요. 배울 점은 첫 봉에 10%씩 이렇게 갭상승 띄워가지고 이런 종목은 리스크가 크다. 이렇게 됐어요. 상한가 가는 것도 있긴 한데 그 몇 개나 되겠습니까? 그게 2000 몇 개 종목 중에 몇 개 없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질 확률이 더 높지, 물릴 확률이 더 높지 않은가. 손절만 계속하고 돈만 날리고. 아무쪼록 다음 영상에서 다른 종목들 계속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